예, 옐로스톤에서 이제 동쪽에 있는 코다이라는 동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Wyoming 주에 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완전히 저 애리조나 온 것 같은데, 예, Wyoming입니다. 김명희 선수, 이게 아니 아까 저 그랜드 캐니언 오브 옐로스톤도 봤더니 저 뭐 모누멘트 밸리 같아. 야, 이건 진짜 너무 웅장하고 멋있다.
음,
그지?
음. 저기 삼형제 바위가 있어요.
삼형제가 있어요. 아, 예, 삼형제 바위. 삼형제 바위.
음, 음.
삼형제 바위. 짠, 짜잔, 짠.